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컨텐츠는 바로 달빛술사 잼스톤 한번 만들어 보고 킹덤 아레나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내 쿠키 보시면 여기 보시죠. 이번 업데이트로 달빛술사
전 모두의 꿈을 볼 수 있어요.
새롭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스킨 제스톤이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배워보고 킹덤 아레나 가볼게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달빛술사 잼스톤 배우기 전에 기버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구독 한 번씩 살짝 가볼게요. 갑시다. 제작하기. 첫 번째 가볍게 일 강 해주고요. 바로 이 강까지 되면 좋겠다. 좋아요. 이 강 됐고요. 삼 강까지는 이거 더 모아야 되고요. 삼 강까지 좋을 텐데. 오, 경험치 보소. 그것도 이거 스키도 이것도 업데이트 해갖고 나오는데, 어, 뭐야? 에? 이거 또 나왔네요, 여러분. 이거 또 나왔네. 에, 모르겠고. 오늘 주인공은 달빛술사 배운 거 한번 가볼게요. 어, 이거 등급 올려가지고. 여러분, 이것도 킹덤 아레나도 생방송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만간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주세요, 알겠죠? 바다, 바다누정 빼고 달빛술사로
별들도 우리의 승리를 노래해요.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가볼게요. 킹덤 아레나 달빛술사 가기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살짝 가볼게요. 갑시다.
융대의 정책을 주시다니 영광이네요.
달빛술사 스킬도 뽑아야 된다. 언제 뽑게 모르겠네요. 갑시다.
제가 날개를 부셨어요.
엉망이었어.
못 봤네. 여러분, 못 봤어요. 너무 빨라갖고. 이분하고 붙으면 되려나?
이 꿈은 행복한 결말이기를.
상대편도 달빛술사인데?
이 승리의 꿈
아,
이것도 꿈이었으면.
어, 뭐야.
못 봤네요. 에? 아, 데이터가 안 되네요. <laughs> 아닌데? 아, 데, 데이터 안 되네요. 나중에 부른 거 할게요. 어이구, 어이구. 여러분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달빛술사 잼스톤 배워보고 킹덤 안에 가봤는데요. 그거는 스킨은 못 봤네요. 스킨은 나중에 생방송으로 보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 갑자기 꺼졌어요. 여러분 안녕.